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꼭 한 번쯤은 나올 수 있는 키워서 그물 씌워 잡는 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흑으로 105점을 제압해야 하는 문제인데요. 만만해 보이지만 막상 만만치 않은 문제입니다. 평범한 수로는 백을 쉽게 연결시켜 주게 되는 상황인데요. 일단 흑 5점을 놓고 보면 백돌에 둘러싸여져 있어서 지금 안쪽에 갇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중앙 쪽으로는 출구가 없는, 전부 막혀 있는 상황이고요. 백돌을 공격해야 하는데 좀 유일하게 약한 돌이 105점. 지금 보시면 아래편에 있는 백돌들이죠. 백을 잡아야만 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감으로는 이런 곳을 이제 씌우는 수가 떠오르는 장면인데요. 백이 만약 이곳을 평범하게 그냥 밀어서 받아준다면 일선의 단수 자리가 절대 선수죠. 단수를 치고 이렇게 젖혀가면 백을 쉽게 제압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하지만 백으로요, 2번이 5번 자리에 이렇게 한 칸을 뛰게 되면 허술해 보이지만 이렇게 2번으로 뛰었을 때 일선으로 건너가는 수가 성립하게 돼요. 단수를 치더라도 전부 이어서 받아주고요. 이곳의 단수까지 전부 선수인데 전부 이어서 받아줍니다. 이렇게 두었을 때 백돌이 전부 지금 옆쪽에 있는 우측에 있는 우군의 돌과 연결이 되어버리는 상황이에요. 연결과 동시에 흑은 안쪽에서 꼼짝없이 잡히는 상황이죠. 이렇게 두게 되면 실패입니다. 1번이 이제 평범하게 일감으로 떠오르는 자리인데 이 선에 이렇게 폴짝 한 칸을 뛰게 되면 아주 쉽게 백이 살아가면서 흑을 제압할 수 있는 형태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조금 더 까다로운 크게 씌우는 날일자의 수를 한번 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를 두었을 때 백이 만약 평범하게 이렇게 이곳을 입구자를 두어서 막고 건너가고자 한다면 넘어갈 때 맥점이지만 이곳에 단수를 당하게 되고요. 이어서 받아야 되는데 일선에 먹여치는 수가 있어서 이렇게 되면 흑이 백돌을 잡으면서 타개에 성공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백이요, 2번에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간 수가 자충이 되는 행마예요. 그래서 2번의 입구자로는 그냥 4번으로 붙여서 행마하는 것이 좋습니다. 늘었을 때 똑같이 이렇게 뒤로 늘어서 건너가는 자세를 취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3번으로 4번 자리에 젖혀서 강하게 저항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백도 다시 호구를 쳐서 수순을 살짝 비틀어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흑이 만약 2단을 이렇게 젖혀서 잡으러 간다면 당장 끊어서 받아야 되는데, 네, 이곳을 이어서 지키더라도 흑 한 점, 3번의 한 점을 제압하면서 네, 백이 연결에 성공했죠. 이렇게 되면 또 흑이 실패입니다. 그래서 5번으로 일선을 일단 한번 단수를 쳐서 받아준다면 이 먹여치는 수가 성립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자충수로, 촉촉수로 백을 잡을 수가 있죠. 하지만 백도 6번으로 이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중앙 쪽을 이렇게 늘어서 흑도를 가르게 되면 흑은 이제 패를 내서 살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되면 일단 수는 냈죠. 그래서 이렇게 수를 내서 패가 되는 것이 정답일까요? 혹시 이렇게 풀어보신 분 계실까요? 네, 막상 정답을 모른다면 이렇게 씌우는 수가 한 칸보다는 좀 훨씬 더 보기가 어려운 좀 고단자의 수법인데요. 그런데 좀 전에 이제 결과에서 백이 붙이고 이렇게 젖히고 호구자리 단수를 쳤을 때 패가 되는 결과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실패입니다. 흑으로서는요, 백을 보다 깔끔하게 105점을 패가 아닌 그냥 제압해야 되는 문제예요. 야, 여기서 첫 수가 정말 떠오르지 않은, 실전에 둔다면은 굉장한 악수로 보여지는 이렇게 중앙 쪽에 눌러서 밀어가는 자리가 네, 첫수 묘수입니다. 첫 수가 잘 안 보이는 문제예요. 이 형태 이렇게 밀어가는 수가 정말 안 보이는데 밀고 나서 보면 백은 늘어서 받을 수밖에는 없어요. 이 다음에 다시 씌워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이 연결을 시도하고자 이렇게 밀어서 둔다면 먹여치는 수가 성립하죠. 네, 이렇게 단수까지 쳐서 모양을 똘똘 뭉치게 만든 다음에 이곳을 젖혀가면 백을 제압하면서 네, 흑은 살아가는 형태가 되는 거죠. 자, 4번으로 이렇게 평범하게 민다면 먹여치는 수가 있어서 여기 바로 살았고요. 만약 이 선으로 폴짝 뛰어서 건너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는 한번 찔러놓고 먹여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단수를 쳐서 백을 제압합니다. 이으면 이렇게 단수를 쳐서 촉촉수로 백돌이 잡혔죠. 수순의 묘인데요. 절묘해요. 만약에 3번을 두기 전에 먼저 한번 뒤로 치고 이렇게 씌워서 두었더라면 백은 그냥 밀고 젖힐 때 끊어서 연결이 되는 형태입니다. 하지만 먼저 물어보니까 어려운 거예요. 백이 민다면 먹여쳐서 이렇게 뒤로 돌려쳐서 백을 압박하면서 5점을 제압할 수가 있고요.
만약 한 칸을 뛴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단수를 쳐서 이렇게 찔러가면 촉수로 백을 제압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잘 안 보이지만 이러한 형태가 실전에 나올 수 있고요. 저도 바둑 인생 30년 넘었지만 그 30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런 형태들이 여러 번 나왔어요. 유사한 형태들이 아주 똑같진 않습니다만 실전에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런 맥점을 찾아내서 두게 된다면 정말 짜릿하실 겁니다. 꼬부리는 맥점, 패도 아니라 그냥 백을 제압할 수 있는 일대 먹여쳐서 백을 제압할 수가 있고요. 이곳에 입구자를 두어서 한 칸을 띄어서 두더라도 찌르고 받을 때 그냥 위편을 잇더라도 5점이 뒤에서 떨어지는 형태예요. 자충 때문에 백이 안 되죠. 네, 그래서 1번의 자리, 눌러서 밀어가는 자리가 이 모양에서의 아주 멋진 맥점이자 묘수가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러한 형태의 그 상대방이 계속해서 이 선을 늘면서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면 참 난감할 때가 많은데요. 이러한 맥점으로 꼭 포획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